알았어. 아, 알았어.
응? 뭐 삐겠어?
아이, 정말.
화가 난 남편과 토라져버린 아내. 부부는 화해할 수 있을까요?
이상하네. 그게 뭐 그래 화낼 일이라고. 정말 화가 나네.
매사에 다정한 남편이지만 닭 사육에 관해서만큼은 물불을 안 가립니다. 그게 서운한데요.
여러분들 비키라! 아, 빨리 고쳐야지. 아, 이것 때문에 닭이 나갔잖아. 아, 마누라한테는. 괜히 내가 화만 내가지고 그냥, 응? 조금 미안해. 아이, 응?
사실 안전고리가 고장났던 게 문제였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줄이죠. 오케이. 딱 정확하게 락킹이 되네. 아, 아휴. 이거 진작 내가 고쳐놨어야 되는데, 내가 이것도 안 고쳐놓고 내가, 응? 화만 내가지고 참. 여보, 어디가 있었어? 계속 찾고 다녀 찾아갖고 그랬는데 거기 있었어? 내가 이제 순간적으로 있잖아.
음.
화가 좀 났어. 근데 자기한테 하는 게 아니야.
나한테 하는 거지.
그거는 자기한테 하는 게 아니고, 아니 그 상황이 그래서 그런 거지. 내가 당신을 내가 뭐, 어? 당신한테 짜증내거나 뭐 그런 거 아니잖아. 내가 당신 사는 거 알잖아. 오늘은 그 상황 때문에 그런 거야. 이해해줘.
나한테 짜증낸 거 맞는데. 화가 나도 그럴 때도 화 안 내고 부드럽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진짜 멋지지.
응.
난 내 남편이 좀 그런 사람이면 좋겠다.
내가 조금 강한 거는 미안하고.
응. 응, 과했습니다. 과했습니다. 예.
자, 이제 마무리 갑시다.
가자.
어? 그래, 갑시다.
알았어요.
응? 가자.
귀농한 후 닭 때문에 가끔 언쟁이 발생하기도 하지만 부부싸움은 언제나 칼로 물베기, 서로가 고생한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자, 밀고 갑시다. 자, 오시오. 저, 사랑의 농장으로. 자, 들어갑니다.
걔들 그러면은
야, 들어가자.
오늘 하루 마무리 일은 왕겨를 깔아주는 일인데요.
어휴, 쳐, 쳐, 쳐.
완전히 달라.
자, 같이 한번 흔들어 봅시다.
15일에서 20일에 한 번씩 왕겨를 깔아줍니다.
자, 나오시. 굴이 크다 보니까,
벼의 껍질인 왕겨를 깔아주면 배설물이나 기타 냄새를 잘 잡아준다는데요.
하면서. 자기 입에서 이제 바운스를 해야 돼. 자, 가자, 힘들어. 자, 이제 이 왕겨들은 끝. 좋은 호기 미생물이,
아, 호기균이고 호기.
예, 호기 미생물이 많이 살고 있어요. 어?
아이고야.
많이. 그래서 이제 여기는 한 5cm 정도 두께로. 그래서 뭐, 내일 밤에는, 오케이.
애들 알락기 시작하기 전에 빨리.
그래서 한 깊이를 한번 보세요. 한 5cm 정도 되는가.
이러면 알 깨끗하겠다.
그렇지.
그지? 내려갑니다.
좌우를 보면서 톡톡톡톡.
내려갑니다. 끼지 마세요. 너 비켜라. 다친다.
닭똥과 섞인 묵은 왕겨는 좋은 거름이 되기 때문에 모아뒀다가 거름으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기존 왕겨 위에 새 왕겨를 덮고 부엽토 깔고 난 뒤 고초균, 광합성균, 유산균 등 3종 유용 미생물을 살포하면 장 기능 강화, 면역력 증가 등 닭의 건강이 좋아진다고 합니다.
이제 이 안에서 닭들도 새로운 왕개 들어오면은 그 왕개 속에 있는 것들 갖다 그냥 탐정하는 거예요.
그날 저녁,
가져왔어요.
놔두세요.
이건 뭐야? 기름 닦는 냄새요?
돼지기름으로 솥뚜껑 기름 먹이고 있어요.
아.
이야, 이게 지리산 흑돼지 삼겹살이거든? 이게 맛 죽이는 거지, 이게.
오신 시간 다 됐다. 일단은.
일단
도대체 누가 오기에 이리 만찬을 준비한 걸까요?
휴지, 키친 다 많이 하면 안 돼, 싸봐. 수영 씨 왔어요? 반갑습니다. 이게 뭐, 이렇게 또 오셔가지고 또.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재수 씨. 아이고. 이리 와, 앉으세요.
안 거주시네.
예, 앉으십시오. 아, 이게 뭐.
형님, 닭 어떠세요? 닭.
지금 이제 3월 20일 날 들어온 이제 이기닭이 있는데, 야, 그놈들 씩씩하더라고. 아, 죽인다. 이거 어때요?
아, 좋네.
앉아보세요, 이제.
저 모자 벗고 편하게 해도 되지?
그럼 뭐 우리 사이에 뭐 다 아는 사이인데 뭐 좀 편안하게 있어요, 편하게.
벗을게, 그냥 한번. 누가 그래서 와서 고기 먹는다고 오해할까봐.
에이, <laughs> 이거 뭐.
<laughs>
삼겹살에 김치 2개 올리고 올려서.
딱 잡아가 막 손으로 하던 거나. 응?
두 사람은 귀농 교육을 함께 받았던 동기.
형님, 닭 몇 마리까지 키울 겁니까?
다
자꾸 뭐 혼자서 하면서 뭐 혼자 할 만큼은 키워야지.
현재 계획은 1차 계획은 한 1,500마리, 2차 계획은 한 2,400마리 정도까지는 가도 된다. 어느 정도 그 법인으로 전환해가지고 직원 쓰면서 하면은 뭐 크게 문제는 안 되겠다. 할 수 있겠다. 이런 자신감 들었어요.
제일 중요한 건 그래서 판매네요. 어찌 보면은.
예, 예, 맞습니다.
그래도 형님 제가 하고 팔아야 될 거 아닙니까?
당연히 제가 갖고 팔아야죠.
유정란이라는 게 어디 뭐 다른 그런 양계장에서 나오는 거 저리 받아가지고 수익도 안 되는 거고.
예. 예. 예.
그래서 오늘 차별성 같은 게 결국 어찌 보면 가격에서 나타나는데, 그죠?
혼자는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지원 받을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컨설팅, 뭐 여러 가지 이런 부분들을 지금 현재 일부는 좀 하고 있고.
지난 2년 동안 닭 사육을 하면서 생긴 자신감. 병구 씨는 더 큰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보, 시작할까요?
네.
지금 가격 인상 요인이 너무 많이 발생하니까 이거 계란 가격을 우리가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적자는 안 되죠. 당연히.
현재 그 뭐야 알 3, 뭐 저 300마리 기준으로 해가지고 알이 지금 한 78% 산란율이 나오는 거니까 그 기준으로 보면은 현재는 뭐 적자는 맞죠.
적자예요?
적자였죠. 우리가 이제 자기 인건비하고 내, 네.
다 팔았는데도? 하나도 안 남기고 맨날 맨날 다 파는데도?
우리가 뭐 보면은 다 팔았지만은 자기 인건비, 내 인건비, 그 다음에 사료비, 그 다음에 닭값비 다 뭐 관리비 다 이런 거 계산해 보면은 남는 건 없죠.
다 팔리고 있기 때문에 아이, 조금 의외다. 이렇게 열심히 다 팔고 있는데. 120원?
소규모로 닭을 키우다 보니
20원 정도?
20원? 한 알에?
아직까지는 적자 생활.
한 알에 한 20원 정도.
그럼 한 알에 20원이면 열 알이면은 200원.
우리가 알 한 500개 이상 되면은 이게 이제 우리한테는 조금 더 택배비가 다운될 거니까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는 여기 계산해 보면은 10박스 기준으로 하면은 쫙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바뀌죠.
좀 다운이 되는 거지. 아, 올라가네. 아, 그렇네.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하니까
신기하다. <laughs> 많이 팔아야 되는 거네. 그러면 우리 닭들이 별 탈 없이 알을 계속 잘 낳는다, 정상적으로. 그러면은 5월 중순부터는 마이너스는 아니고 그래도 좀 벌 수 있으니까.
그다음에
자, 그럼 인상하지 않는 것을 알리기.
우리 고객들한테 오늘 긴긴 하루였는데 오늘 고생했어.
10시 넘었어요. 아, 오늘은 좀 일찍 자야 되겠다.
그래, 자러 갑시다.
예.
다음 날 아침,
아유, 반갑습니다, 선배님. 아이고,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이거 잘 계셨죠?
예. 네. 아, 그럼요. 예, 예, 반갑죠. 이게 뭐고, AI 때문에 일단 한번 소독을 하고, 예, 소독을 하고, 예, 들어가는 걸로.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예, 앞에서 바로, 예, 입구에서 바로 소독해 주셔야 됩니다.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조류 인플루엔자 특별 방역 대책 기간 철저한 소독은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관문. 30년간 닭 사육을 해왔던 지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유, 겨울 동안에 많이 힘드셨죠?
하여튼, 뭐, 준비한다고요? 예, 예.
6월 달에 입식한 이제 산란계 알 놓고 있는 이제 닭이 있고요.
네.
이제 300마리. 그 다음에 이제 3월 20일 날 입식한 87일령짜리 이렇게 닭이 이제 와 있습니다.
예. 예.
애들 아직도 좀 뭐야, 사람을 갖다가 좀 아직 경계하더라고요.
예.
예.
<laughs>
지난달 들여온 닭 300마리. 적자 귀농 생활을 청산해줄 귀한 닭들인데요. 아직은 태어난 지 87일밖에 안 돼서 산란을 못하는 어린 닭들입니다.
바닥도 이렇게 맷집을 아주 많이, 예, 이렇게 푹신하게 깔으셔가지고 이게 또 건조하고 지금 잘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예.
예, 뽀송뽀송하게 하셔야 됩니다.
뽀송뽀송한 게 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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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10일 정도 되면은 이렇게 이제 벼슬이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위에도 그 밑에도 이렇게 커집니다.
음. 음. 예.
그러면 이제 곧 120일 오면은 내가 알 낳을 거예요 하고 알려주는 겁니다.
아. 아.
그리고 애들이 이렇게 부리가 또 노랗다든지 발이 너무 노랗다든지 하면은 알을 안 낳고 있는 무산계라고 명할 수 있거든요.
음. 네, 예. 아, 그런 놈, 아, 그런 놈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애들은 이렇게 같이 어울리면은 안 돼, 서로도 낭비하고 여러 가지로 좋지가 않습니다.
어. 음.
자, 이제는 저 성게 알 낳는 쪽으로 한번 가셔가지고 서로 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가볼까요? 예, 예, 예. 아, 들어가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어이, 이놈들아. 아.
아까 이게 반대로 중추는 도망을 가잖아요. 근데 이런 애들은 알 낳고 있는 닭들은 이렇게 와서 쫓아주는 게 사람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고 건강한 닭들입니다.
예, 예. 예. 아. 이거는 도망가고.
예, 항문이 이렇게 보면은 총배설강이죠.
예, 예, 예.
이렇게 보면 깨끗하죠. 예, 뭐 이렇게 설사나 젖은 거나 이런 거 없잖아요, 그죠?
예, 예, 예. 털이 뽀장뽀장하네.
아주 뽀송뽀송뽀송 해야 되고, 예.
네. 예.
저기 지금 예, 저기 우리 난간에 앉아가지고 있죠, 그죠?
아, 네네.
왕딸 당했다든지 뭐 어떤 그래 되면은 혼자 나와 있습니다, 지금. 그죠?
아하.
다른 닭들과 달리 기운 없는 닭.
털도 빠지고. 그래서 얘는 아파가지고 조금 그 하니까 여기 와가 쉬는 거예요. 닭들이 이렇게 아픈 거는 한 따로 분리해가지고 격리를 해가지고 자기들만의 있는 세상에 좀 주면은 한 달 되면은 다 털도 다시 납니다.
예. 아.
오늘 많은 걸 알게 된 병구 씨.
아이고, 오늘 고생하셨고요. 항상 궁금하신 거, 그리고 뭐 의문하신 거 또 있으면 항상 연락을 주십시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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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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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선생님, 조심해서 가십시오. 예, 예, 예. 아, 잘해야 돼. 농장을 잘 키워야지. 예?
그날 오후.
갔다. 아들 왔네.
어? 아들!
<laughs> 언제 왔어?
반가, 반가?
어?
그래?
아니, 언제 왔어?
야, 좀 들으라, 야, 이거.
자, 반갑다. 아빠 도와주러 온 거야?
아, 내일 저녁 갈 거야.
아, 맞아. 아들 학교 생활은 좀 어떠냐?
나? 아니, 뭐, 비대면이라서.
어.
<laughs> 그냥 집에서 뭐, 혼자 강의 듣고 있지.
그다음에 재산.
대학생인 아들이 집에 들른 이유는 제사가 있기 때문.
오케이? 조심해서 올라오셔야 돼요. 네?
다음 날
깔라고 하지 말고 그대로 올라오세요.
아버지의 산소를 찾은 병구 씨 가족.
할아버지. 그래서 한번 세팅 한번 해보자. 그거 있고요.
병구 씨 아버진 병구 씨가 7살 때 돌아가셨는데요. 병구 씨가 고향으로 귀농하고 난 뒤 더 자주 찾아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 오십시오. 그거 좀 정리가 좀 잘 해놨죠? 기본 정리만 해놨어요.
제사를 위해서 부산에서 둘째 형님도 찾아왔습니다.
네, 그대로 올리면 됩니다. 네, 네, 그대로 올리면 되고요. 아버지, 잘 받으세요.
많이 자시고 막내가 또 옆에 뭐 이렇게 귀농해서 할 일을 잘 하고 자기 자신 잘 컨트롤하면서 살아가고 있으니까 외롭지는 않을 거라 봅니다. 다들 잘 살고 있으니 걱정 마시고 편안히 계시면 좋겠어요. 자, 아버지 좀 자시고
자, 저 할아버지한테 좀 술 좀 드려라.
뭐 같이 모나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렇게 편안하게 계시소.
뿌려? 저쪽으로. 위로 와가지고 할아버지한테 좀, 얘는 오늘 정신과 인사 드리는 거야. 술 드리는 건 오늘 이게 처음이다, 그죠? 나 막걸리 한 잔.
가라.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생 좀 하고.
<laughs>
야, 조카, 아버지 잘 도와드려라. 네. 잘 배우고 얼마. 열심히 공부하고 또. 네.
<laughs> 고맙습니다. 또 잘 들어가시고요.
분주했던 오전 일과가 끝나고 일주일에 세네 번은 준비하는 특식. 오늘은 배추입니다.
배추 자르는 것까지 시키려고.
이거 특별히 하는 게 아니고요.
어? 경험을 하게 해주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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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은 게는 배추.
해봅시다, 해봅시다. 이거 털고
여기 요 상태에서 하고.
여기다 갈까요?
네, 넓은데. 그래야 칼질이 하기가 편해.
넓은데 뭐든지 뭐 하면은 하는 거지 뭐.
이제 배추를 반으로 자르세요.
반으로. 닭한테 이 채소가 좋다면 다른 것도 있는데 왜 꼭 배추 줘요?
배추에 베타카로틴 성분들하고 이런 것들이 영양이 많잖아요.
응. 어. 불안하지. 내가 칼 잡으면.
더 작게 쓰세요.
더 잘게.
네.
어.
됐어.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죠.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이고, 왜 이렇게 몰려있어?
들어가자. 그러세요.
그냥 후 뿌리면 되는 거죠.
네, 아주 이렇게 이렇게 쑥. 어이, 너 그래 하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산란하는 닭들에겐 영양이 중요합니다. 면역력도 길러줘야 하죠.
멀리 던져서 그래.
자, 많이 먹어라.
자, 이리 오세요. 저쪽으로 가야지. 이것만 던질 거 아니고 저 전체를 구석구석 다 주는 거예요.
아, 네. 많이 먹어라.
오늘은 중요한 일이 또 하나 있습니다. 함양에서는 예비 귀농인과 초보 귀농인 중 120명 교육생을 정해 60시간 귀농 귀촌 전문 교육을 하는데요.
저희가 이제 준비되면 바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선배 귀농인으로서 특강을 하게 된 병구 씨. 보통은 집합 교육으로 실시하지만 올해는 코로나19 방지를 위해 비대면 온라인 교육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렇게 비대면으로 해서 그렇지 사실 특강이기 때문에 방송처럼 뭐 대본 이런 거 아무것도 없고 정말 편하신 대로 말씀해 주시면 되는데,
네. 네.
교육 시작할 건데 제 목소리 다들 들리시죠? 한번 들리시면 오케이 한번 사인해주세요. <laughs> 네, 자, 잘 들리고 있으신 것 같고요. 반갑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지리산 백호농장의 대표를 맡고 있는 강병구고요. 제 아내
이금용입니다.
2020년 6월 17일 날 첫 이제 산란계 농장 그 닭으로서 300마리를 입식해서 이제 8월 달에 산란계가 첫 알을 놓고 8개월 정도 이렇게 산란계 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귀농귀촌을 실제로 하고 하셨고 이제 이러이러한 일을 하시면서 느끼신 점을 또 한번 사모님께서 가감 없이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준비를 하면은 이제 실수가 적고 가능한 최소화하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남편이 굉장히 준비를 많이 했어요.
어떤 작물이나 이런 거 할 건가를 일단 준비를 했었는데, 첫 먼저 준비했던 것들은 내가 어떤 부분을 지원받을 수 있는지 지금 가면은 이런 부분들 이제 저는 항상 제가 말하는 거는 농사업이다. 그러니까 저는 사업이라고 생각해요.
귀농에서 느낀 것과 필요한 것들을 가감없이 전달했던 특강을 마치고
이거는 사업입니다. 그래서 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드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대표님 고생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녀오십시오.
예, 안녕히
네,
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laughs>
한가로운 오후,
산책합시다.
야, 오늘
날씨가 좀 흐리네.
안 타고 뭐 괜찮네.
자, 손 닦고.
<laughs>
요즘 이제 꽃이, 어? 딱 좀 피어 있고, 꽃이 그래도 이제 산수유하고.
야, 이쪽으로는.
가끔씩 하는 산책은 부부의 가장 큰 즐거움.
맨날 농장집 농장집 왔다 갔다 하다가 또 한번 오니까 좋네. 그때야 뭐 다람쥐처럼 올라왔겠지.
요리 안 오고 저 뒤로 돌아오는 길이가 있어.
다람쥐처럼 올라왔겠지.
자, 이 한번 올라가 봅시다. 아, 야, 이거 형이 좋네. 여보, 여보, 당신은 꿈이 뭐야?
네. 닭이 너무 이쁘니까 닭도 건강하고 우리도 건강하고 다른 데도 여행 좀 다니고 뭐 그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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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내 꿈 알지? 예?
아니요, 안 할래요. <laughs>
소를 키우는 거거든.
소까지는 제가 감당을 못할 것 같습니다.
나는 꼭 키우고 말 거야.
안 됩니다. 소까지는. 제가 닭까지는 열심히 뒷바라지 하지만 이 소는 아니 되옵니다.
헤헤. 아니야. 나는 할 거야.
하세요. 100년 뒤에.
아니야, 나 할 거야.
100년 뒤에, 우리 100년 뒤에 다시 이야기해 봅시다.
나 할 거야. 예, 나는 꼭 하고 말 거야.
네.
열심히 살다 보면 더 화창한 날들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이리 와봐. 여보. 네 밥을 제대로 안 먹는구나. 어? 같이 있는 것보다는 격리실 가서 편안하게 있는 게 오히려 더, 어? 너를 위해서 좋은 거야. 어? 어? 회복도 빨리 하고, 어? 그러면 다시 친구들 만나는 거야. 알았지?